여러분, 여름 날씨가 너무 덥죠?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생각나는 계절입니다. 이 무더운 여름 다시 일상학교 이디엘에스가 돌아왔습니다.
온 교회가 함께하는 Summer EDLS,
준비 되셨습니까?
행복한 추억을 만들러 다 같이 떠납시다! 일곱 교회 친구들,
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,
이번 이디엘에스 캠프 장소를 소개합니다.
이번 이디엘에스 캠프는 자연이 멋진 강화도에서,
그 안에서도 아름다운 숲속에 있는 신덕수양관에서 진행합니다. 이곳은 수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들과 더불어 넓은 잔디밭과 예쁜 둘레길, 그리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수영장까지
너무 좋아요. 이번 이디엘에스 캠프에서 일, 이 학년은 기초세계관을, 삼 학년은 독서법을 배우게 되고,
심화세계관을 배우는 사, 오, 육 학년 친구들은 지난번에 이어서 소비주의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.
이번에도 정말 유익하고 재밌고 맛있고 은혜로운 시간으로 일상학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.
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과 성도님들도 기도와 관심과 참여로 함께 준비해 주세요. 그럼 우리 곧 만나요. 안녕.
안녕.